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가톨릭중앙의료원 영양팀입니다. 오늘은 심장질환이 있을 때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질환 시 식사요법을 하는 이유는 적절한 혈중지질 유지, 혈압 조절, 정상 체중 유지를 통해 심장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건강하게 지방 섭취하기, 싱겁게 섭취하기, 단순당 섭취 줄이기, 식이섬유소는 충분히, 알코올 섭취 줄이기를 실천하셔야 하는데요. 건강하게 지방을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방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저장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고 체온 보존과 장기보호 등의 역할을 합니다. 지방 섭취가 부족할 시 피부염, 성장 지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섭취 과다 시 비만, 심뇌혈관계 질환, 암 등을 초래할 수 있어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지방의 총 섭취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방의 종류에도 주의를 기울여 선택을 해야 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은 식품들의 과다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는 삼겹살, 갈비, 닭껍질, 버터 등이 있습니다. 식이 콜레스테롤은 제한할 필요는 없으나 고콜레스테롤 혈증인 경우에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는 계란 노른자, 장어, 생선 알 등이 있습니다. 식품 선택 시 소고기, 돼지고기는 살코기를 사용하며 눈에 보이는 기름 부분은 제거합니다. 닭, 오리 등 가금류는 껍질을 제거한 후 사용합니다. 볶음, 튀김 대신 찜이나 구이 등의 조리법을 사용하는 것도 건강하게 지방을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버터, 마가린 같이 상온에서 고체인 포화지방산보다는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 등 상온에서 액체인 불포화지방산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유제품의 경우 저지방이나 무지방 우유를 선택하십시오. 대신 불포화지방산이 들어있는 식품을 권장해드립니다. 불포화지방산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주고 혈청 지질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육류 대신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시고 견과류 등 식물성 기름을 적당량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불포화지방산도 지방이기 때문에 과다하게 섭취 시 비만해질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음은 싱겁게 섭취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고혈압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국, 찌개, 면류에서 나트륨 섭취량이 높다고 조사된 바 있습니다. 또한 흔히 먹는 장류, 김치, 장아찌, 젓갈 및 가공식품 또한 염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고염식품들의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양념류 속 나트륨량은 얼마나 될까요? 소금 1g은 3분의 1 작은 술 정도이고 동량의 나트륨이 들어있는 양념류를 비교하면 간장은 1 작은 술, 된장과 고추장은 3분의 2 큰술 정도입니다. 1일 소금 5g 미만에 해당하는 양념으로 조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조리할 때는 짠맛보다 식초, 고춧가루 등과 같이 새콤, 달콤, 매콤, 톡 쏘는 맛을 활용하시고 파, 마늘과 같이 향이 강한 채소를 사용하거나 표고버섯, 무 육수와 같은 천연 재료로 맛을 보완합니다. 또한 먹기 직전에 간을 하십시오. 양념장은 찍어 먹도록 하며 추가 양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찌개보다는 국, 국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섭취하십시오. 다음은 병원에서 김치 대신 제공하는 저염 피클 레시피입니다. 집에서 활용해보세요. 단맛이 많이 나는 간식 섭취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설탕, 꿀, 아이스크림, 과자 등 단순당 과다 섭취는 중성지방을 상승시켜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뇨가 있다면 고혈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식이섬유소는 충분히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섬유소가 많이 함유된 식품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를 충분히 드시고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선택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과일에는 식이섬유소가 많지만 당분도 많기 때문에 1일 1, 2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알코올 섭취도 줄이셔야 하는데요. 소주 4잔의 경우 약 밥 한 공기와 같은 열량을 내지만 영양소는 없는 엠티칼로리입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혈중 중성지방 농도를 증가시키고 심뇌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술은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외식을 할 때 메뉴 선택도 중요합니다. 권장되는 메뉴로는 채소가 많이 들어있는 비빔밥, 샤브샤브, 쌈밥 정식, 월남쌈이 있습니다. 비권장되는 메뉴로는 염분을 과다하게 섭취할 우려가 있는 탕류, 기름진 중국 음식과 라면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장질환 시 식사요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